지금까지 설명드린 베이몽의 위치선정 리스트대로 위치를 선정하신다면 반드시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아래 메일로 좋아요와 구독, 인증사진 보내주신다면 베이몽의 돈 버는 위치 체크리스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업으로 일주일에 세 시간 일하고 월 오백만 원을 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운동선수 베이몽입니다. 저는 현재 운동선수로 활동하고 있고 무인 빨래방과 무인 밀키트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인 빨래방 창업의 내용과 진행 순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위치 선정입니다. 위치 선정은 무인 빨래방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를 좌지우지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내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과 이십 분 내외의 거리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긴급 상황이나 민원 해결에 대처할 수 있는 거리를 이십 분 내외 거리로 보기 때문입니다. 둘째, 주거 밀집 지역인가를 봐야 됩니다. 대형 평수의 경우 세탁기나 건조기가 집 안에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대형 평수의 아파트보다는 오피스텔, 다세대 주택을 봐야 합니다. 오피스텔의 경우 원룸인지 투룸인지를 확인하셔야 되고, 다세대나 다가구의 경우에는 방의 개수가 몇 개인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대수가 중요한데 세대수는 최대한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세대수 확인은 부동산 어플이나 지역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찾아가서 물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도 유입이 가능한 위치인가를 봐야 됩니다. 오래된 아파트 대단지 같은 경우는 담벼락이나 울타리 같은 게 쳐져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유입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도 부담 없이 쉽게 유입을 할 수 있는 지역인가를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최소 십이 평에서 십육 평 정도가 되는 곳인지 봐야 합니다. 십이 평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 평수는 세탁기 세대와 건조기 세대, 운동화 세탁기와 운동화 건조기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를 말합니다. 월세 생각에 너무 구석진 곳은 아닌가를 봐야 됩니다. 너무 구석진 곳으로 가게 되면 월세는 저렴할 수 있으나 유동인구가 적기 때문에 가게 홍보가 오래 걸리게 되고 홍보를 오랫동안 해야 되기 때문에 홍보 비용이 많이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구석진 곳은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주차장이 있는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빨래는 이불 빨래나 대량의 빨래들은 무겁기 때문에 자동차를 이용해서 빨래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차장은 반드시 있으셔야 됩니다. 주차장은 지하 주차장보다는 지상 주차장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주로 거주하는 사람들의 직업을 확인하실 수 있으면 좋습니다. 저희의 타겟층은 대학생, 회사원, 공단의 근로자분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바쁜 현대인들을 타겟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주자의 직업을 확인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것은 지역 부동산 중개사무소에 물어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지하철역이나 광역버스 정거장이 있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지하철과 광역버스 정거장과의 거리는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주변 거주자들이 대학생이나 회사원 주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역과의 거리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주거 지역의 주 출입 동선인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출퇴근 시 자연스럽게 노출되는 지역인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지나다니면서 계속 가게를 홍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반경 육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 내에 같은 동종업체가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동종업체가 있을 경우 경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먼저 창업을 한 후에 주변에 동종업체가 생겼을 경우 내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은 무엇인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위치의 월세와 창업비용, 보증금 등을 최소로 들어간다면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고정 지출을 최적화하는 것입니다. 지역별 최저비용은 다르나 고정 지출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빨래방을 운영하는 데 있어 고정 지출은 매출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베이몽의 위치선정 리스트대로 위치를 선정하신다면 반드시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위치선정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메일로 좋아요와 구독 인증사진 보내주신다면 베이몽의 돈버는 위치 체크리스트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